초코 우유, 서울 우유.
경건하게 시작하네요.
경건한 마음으로 우리 초코우유로 동심의 세계로 돌아가자.
지랄들하고 자빠졌네 이 씨부랄 놈들.
너무 귀여워요. 얘가? 얘 실제로 봐봐 안 귀여워.
야,
친구분하고 움직이세요. 무브 무브. 얘는 움직일 몸이 아니야 지금. 지금 카메라로 볼 때 작아 보이는 거 실제로 보잖아. 약간 키 작은 마동석이야 지금. 인격이 뭐야?
그 뭐야, 인격.
아, 배? 아니야, 얘는 인격을 넘어섰다니. 거만이야 거만. 키가 크면서 이렇게 마동석처럼 이래야지 이게 보기가 좋잖아. 근데 얘는 약간 중국 부자 느낌. 둘이 어떻게 친구예요? 마지못해 친구? <laughs>
너 꼭 병원에 가서 엑스레이 박아봐라.
꾸야님 정말 얘 옆에 있으니까 동안이야.
아, 이게 그 동안이 아닌데 얘도.
거울을 아예 안 보나 봐.
친구분은 지금 무슨 일 하시네요? 온라인 사업이에요. 화분 팔아요, 화분. 너 토사장인데 온라인 서버 관련해 토사장인데 일부러 말 돌려서 하는 거야.
아, 이 토사장은 이 씨발 <laughs> 죽여볼라 해서 그런 거 왜 내가.
씨발 새끼야.
나는 난 그런 불법인 거 안 해.
야, 네 얼굴이 불법이야, 이 새끼야. 네가 네 면상을 네가 화면을 보세요. 네가 봐도 불법이지. <laughs> 네가 봐도 불법이지. 봐봐. 네가 네 얼굴 보이잖아. 봐봐. 네가 봐도 야. <laughs> 적응 되냐?
내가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야.
너 집에서 거울 잘 안 보지. 이럴 때라도 네 얼굴 보란 말이야. 자, 뭐 우리 자필이냐 각일병도 알아서 먹자.
아니 왜 병으로 갖고 와? 컵을 갖고 오세요 사장님.
야, 초코우유 두 개만 빌리자.
어? 조금 앉아서 한번 먹자고?
어.
김이라도 갖고 올게.
아, 그래.
맛있어.
맛있냐? 바나나? 사다 놓은 지 며칠 됐냐?
하나 더 썰어볼까?
아, 먹어.
믹스를 한번 해볼까?
뭘 믹스? 뭐에다가? 초코우유 한번 해볼까? 나도 궁금하긴 해.
칵테일.
초코우유 한번 해볼까? 실험 삼아? 한번 해보자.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 올게.
그래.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 원하는 만큼 따라주기.
잠깐만. 아, 근데 이거 진짜 이거 심각할 것 같은데.
아니, 그러니까 해보자니까.
초코.
일단 이거 있어봐. 네가 하자 그랬어, 이 새끼야. 내가 하자 그랬어.
아니 잠깐만.
야, 가위바위보.
<laughs> 잠깐만.
이긴 사람 마음대로 타주기야.
아니 그냥 궁금한 것 뿐이었어 난 솔직하게.
아, 그러니까 가위바위보 하지마. 너 지금 우리 시청자 우롱하는 거야? 야, 빨리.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이겼어. 기다리거라. 야, 친구 졌습니다. 초코우유 타줘줄게. 초코우유. 야, 내 마음이라 그랬다. 좆대 봐라. <laughs>
나 먹고 토하면 어떡하냐?
어?
내 할 바 아니야.
양심상 내가 섞어는 드릴게.
아, 나 이거 진짜 겁난다.
어우 씨발 냄새. <laughs> 드시죠. 짠 한번 하시죠. 짠. 원샷. 어떠냐?
아, 이게 근데 이거는 좀 그래.
한 판 더?
그러면 내가 이거 조금만 먹었으니까 다른 걸로 하자.
뭘로?
어?
뭘로?
까나리.
미친 새끼야. 방송을 야 아프리카 TV야 이 새끼야? 팝콘 TV야? 뭐 미션 방송이야 이 새끼야?
갑자기 생각났어.
야.
적당히 해라 오늘.
이거 나 한번 헹궈야 될 것 같아.
그거 먹어. 아유, 야 소주라 한 거면 돼.
안 돼, 이거 야 인간 야, 잠깐만, 잠깐만.
아유. 친구.
컵을 내가 바꿔올게.
이 친구 뭘로? 이 새끼 대가리 쓰는 거 보소.
<laughs> 잠깐 바꿔.
야, 봤어요? 야, 머리 쓰지 마라. 보기 안 좋다. 아, 친구, 아, 그러니까 저는 이 친구랑 오래돼가지고 친한 애라서 그러니까 말을 평소에도 이렇게 자주 해요. 방송 때문에 그런 건 아니고 오해해서 듣지 마십시오. 아시겠죠?
아니 이게 아까 보니까 컵이 좀 안 보이잖아. 시청자들한테 안 보이잖아.
그거 한 잔 더 할래?
아무도 너의 미친놈아.
아니, 시청자들한테 안 보였다며. 희생정신. 한 판 더?
아, 가위바위보 한번.
한 판 더? 오케이. 일단 제조를 하고 가자.
잠깐만.
제조.
원하는 만큼 아니, 그러니까 너 하나 넣고 나 하는 만큼 넣고.
아, 이긴 사람이 한 번씩 넣기?
아니 그냥 너 먼저 제조를 해 여기다가.
그러면.
내가 추가로 제조를 할게. 그 다음에 가위바위보를 하자.
오케이. 아, 그치. 어차피 나만 아니면 돼. 나만 아니면 되잖아.
나만 하면 되니까.
오케이. 나만 아니면 돼. 오케이. 나만 아니면 돼. 나만 하면 되니까. 씨발 색깔 족같다. <laughs> 이 미친 새끼야. 여기다 김 넣으면 너 개오바야. 야, 손 씻었어?
아니?
너 뭐라 그랬어?
김 다 먹기다.
딱 한 입에 딱 때려 넣기. 양심상 섞어는 주자. 믹스는 해야 될 것 같아. 믹스 안 하면은 토할 것 같아. 아, 미친 새끼야. 너 아까 이거 테이블 안 닦았지? 아, 너 이 도간 새끼.
그냥 나만 아니면 되니까.
아, 그래. 나만 아니면 되지. 오케이, 좋았어. 나만 아니면 돼. 씨발, 야, 바나나 다 먹기.
잠깐만, 잠깐만.
왜? 왜? 나 봐.
야!
왜? 왜? 나만 아니면 돼.
맞장구리.
아니, 나. <laughs> 아니, 야. 너만 안 걸리면 되잖아.
그러니까 낮장구리.
아, 나도 모르고 너, 야, 바나나까지만 가자.
아니야, 낮장구리.
바나나까지. 아니, 바나나까지.
아, 한 번씩이잖아. 한 번 끝난 거라고.
아, 네가 안 먹을 수도 있잖아. 왜? 아니, 갈라면 확실히 가야지.
잠깐만.
아니, 갈라면 확실히 가야지.
야, 이게 근데 잠깐만.
아이, 괜찮아. <laughs> 아이고, 아파, 미친 새끼야.
<laughs> 잠깐만.
몰라.
잠깐만, 이거, 잠깐만, 이거 김에다가. <laughs>
바나나 또 으깨줘야 돼요. 바나나는 또 으깨줘야지 맛이죠, 그죠?
따봉!
뒤졌어. 바나나까지 다 먹기야. 알아서 해. 뒤졌어.
야, 이거 근데
Will be die. <laughs>
What's that?
어?
어? 믹스 소주.
칵테일.
And then,
And then you want look banana.
oh my God, what's the taste?
And then 김. Seaweed. Okay.
Oh my God, what's the taste?
Taste? Just we are forgot the taste. Try first. Maybe we will go to die. 아, 근데 잘 안 느껴지는데?
Why it's too hard from you? Why not
냄새 맡아봐. 참기름 냄새, 소주 냄새, 초코 냄새.
blend?
나 눈물 나는데?
신세계인데?
맛있어?
신세계야 이거. 뭐냐면 쌉싸
왜 이러는 걸까요?
쌉싸 달콤 구수.
다 먹을 수는 있겠어. 우리 이것만 기억하자. 나만 아니면 돼.
잠깐만, 이거 한 판이다.
단판 30판 없어.
한 판 없다고.
늦게 되고 이런 거 없어.
그냥 단판이야.
무조건이야. 이게 씨발 뭐라고 긴장되냐.
나쁘지 않아.
가위 바위 보! 아이씨! 오, 졌어!
잠깐만, 이제부터 우리 정성적으로 먹을 건데 컵 바꾸자.
야, 이 개 씨발 양아치.
먹던 거 먹으라고.
야, 컵도 가위가위보.
아니, 먹던 거 먹어.
아니, 컵도 가위가위보.
아니 그게 아니라 이게 참기름 향이 남아있을 것 같아.
아니, 컵도 가위가위보. 아니, 컵도 가위가위보. 아, 그러니까 컵도 가위가위보. 오케이, 인정? 컵도 가위가위보. 오케이. 아, 씨발 이 김가리 향이 더 이상해.
아 이게 나쁜 건 아니야.
살짝만 맛만 보자 일단. 오! 어우, 씨발 나 지금 눈물 맺혔어. 맞지?
<laughs> 나도
와, 나 지금 눈물 맺혔어 진짜 거짓말 아니고. 와. 이 개새끼 이걸 왜 하자 그래갖고 씨발 새끼 쪼꼬기에다가 왜 하자 그래갖고 벌칙하냐?
갑자기 그게 아니라. 자, 내가 이거 준비해줄게.
아,
자.
씨발 새끼 저 도꼴배기 싫어. 어, 도꼴배기 싫어 진짜. 어우, 재수없어. 씨발 하지 마. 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김가루 다 먹어야 된다. <laughs> 어디가?
어,
표현 한번
어, 야, 저거 눈 봐.
해봐봐. 시청자가.
어우, 씨발 먹지 마, 먹지 마. 표현이 그 남아가 없어. 와, 이 맛이 딴 건 괜찮은데 김이 장난 아니야. 와, 김이 신이 한 수야. 김이 싹 목에 넘어가니까 토할 것 같아 진짜. 먹어볼래? 아, 진짜 순간 딱 이거 목에 한 모금 딱 넘겼는데 이 새끼를 죽일까 살릴까 이 생각이 왔다 갔다 하긴 했어요.
장난 같냐?
자, 이제 우리 이제 싸우지 말자.
와, 야 개새끼야 일로 와.
싸우지 말자. 싸우는 거 여기까지.
컵, 야 일로 와. 야, 양아치야?
<laughs> 싸우는 거 여기까지.
야, 가위바위보 하기로 했잖아. 이 컵으로 먹기야. 이 컵으로. 가위바위보 하기로 했어.
어.
어, 그래.
내가 까나리 안 갖고 온 건 천만다행이라고 생각해. <laughs>
까나리 너나 나나 먹잖아. 바로 토해. 진짜 거짓말이야. 까나리는 바로 토해. 진짜.